twenty twenty-four. Cheers. 이천이십사 년의 새해가 이쪽에서 뜰 것 같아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지금 새벽 대바람부터 아리, 리아, 리아도 인사해보자.
Hi.
<laughs> 아리도 인사.
Hi. 어, 안녕하세요.
It's like twelve degrees. <laughs> 저희 오늘 새벽에 일찍 출발하기로 한 여행입니다. 아, 저희가 연말에 좀 어디를 가족여행을 가볼까, 일 년을 열심히 살고 나서. 그런데 온 식구가 다 돌아가면서 코비드보다 더 지독한 감기에 걸렸었어요. 그래서 새해를 하루 앞둔 <laughs> 마지막 날 잠깐 일 박이라도 갔다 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새벽에 나와서 애들은 아직 아리는 파자마 바람이고, 예, 저도 이렇습니다. 여러분, 저랑 같이 가보실까요? 준비됐나요?
네.
자, 우리 출발!
출발!
<laughs>
아리도 인스타그램을 찍어요.
이 조용한 새벽을 뚫고 우리 출발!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지금 저희 잠깐 여기 월마트 들어왔거든요. <laughs> 근데 아직 <laughs> 저희 완벽한 출발 안 했는데 아침이라서 사람들이 없죠. 예. 갑시다. 다시 출발. 오, 눈부셔. 약간 새해 전날이니까 오늘은 New Year's Eve가 되는 거예요. New Year's Eve. 다시 출발할게요, 여러분. 출발! 리아리 출발! 야, 출발!
출발!
<laughs> 이런 성의 없는 것들. 아시겠지만 미국은 휴게소가 따로 없어서요. <laughs> 잠깐 잠깐 이렇게 가스 넣을 때 미니마트 안에 있는 데 들어와서 뭐 커피랑 뭐 이런 거 사 먹으면서 이제 한국의 휴게소 분위기를 느끼는 거거든요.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아리가 좋아하는 cheese. Buys cheese and crackers.
응. 여기서 커피 같은 거 보통 마시고 뭐 그러죠. 아리 뭐 먹을래?
어?
여섯 번째 사면은 공짜래요, 도너츠가. 이거 피자 이거 Lunchables 아리가 좋아하는 건데. 아리, 그거 살 거야?
네.
근데 보통 저거 이제 <laughs> Slim Jim이 육포 같은 건데 소세지와 육포의 중간이에요. 굉장히 짠데 졸음 깰 때 많이 씹죠. 그거가 제일 맛있어?
Because it's actual Slim Jim.
All right. Do you want a bag?
Oh, no, thank you.
Have a good day.
You too.
맛있죠? It's really salty though.
맛있어. 어, 여기 리 아빠랑 애들은 저런 Slim Jim 육포를 먹는데 저는 참진미. 예.
On and on we'll go.
컨트리가 있구나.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Look straigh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Okay, look straight up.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여러분, 저쪽이 강이라고 하는데 바다같이 생겼죠? 그리고 이쪽에 이제 seafood 그 레스토랑 같은 게 이렇게 좀 있어요. 카페가. 네, 그리고 저쪽에 이제 금탑 같은 데가 있는데 거기가 City Hall인 것 같아요.
Bro, look at that.
여기 지금 막 펠리칸도 있고 저기 앞에 보면 증기차가 보이시, 증기차, <laughs> 증기 유람선. 저거 디즐랜드에서도 우리 볼 수 있는 건데, 여튼 저거 제가 이제 여기 오기 전에 여러 블로그랑 이제 다녀온 사람들 얘기를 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정말 시간이 남으면 타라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정말 우리 시간 있어도 저희는 좀 안 탈 생각이, 저거를 보면은 좋아 보이는데 타고 나면은 막상 다닐 때 이런 컨테이너나 좀 보지 볼만한 view가 별로 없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희는 좀 걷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따가 시간이 좀 더 되면은 트롤리를 타볼까 해요. 어, 근데 저기 아까 봤던 증기 <laughs> 유람선 이쁘네요. 보니까. 어, 이름이 조지아 퀸이야. 어, 이름도 이쁘네. Candy store? 그래, 거기도 들어가 보자.
Mama, there's a whole
좋네, 그치? 근데 나는 어, 이런 사바나의 이 벤치를 보니까 딱 떠오르는 게 그 포레스트 검프예요.
gelato.
제가 정말 감명 깊고 <laughs> 여러 차례 봤던 영화 중에 하나가 그 포레스트 검프인데, 우리 이렇게 돌아오면서 이쪽에 저녁 때 보면은 참 운치 있고 이쁠 것 같아요. 저 카페랑 이런 선술집 같은 분위기, 선술집 분위기를 왜 이렇게 좋아해? 어? 근데 되게 괜찮다. 이 비린내랑 지금 매연 냄새가 섞여서 멀미 냄새가 나네, 지금. <laughs> 그치? 어?
You know, it's fine.
Yeah, we don't mind. We don't mind. I don't mind.
그리고
여기 세바나 강이래요. 그래서 이 강을 따라서 쭉 지금 걸어왔는데 오늘 날씨가 지금 하늘을 보시면 구름이 한 점도 없어요. 정말 완벽하게 아주 좋은 날이에요. 그래서 <laughs> 걷기도 딱 좋고 너무 춥지도 않고 바람도 차지 않고, 저기 끝에 있는 건물까지 갔다가 이렇게 이제 걸어 돌아오면서 애들은 벌써 자기들 먹을 걸 점 찍어 놨더라고요. 젤라또 아이스크림. 그래서 돌아오는 길에 저희 좀 간식을 먹고 또 딴 데를 한번 가볼까 해요.
You two come around that corner.
응? 음, 귀엽네. We'll be friends until we're old and senile. <laughs> Then we'll be new friends. 그치? 치매 걸리고 나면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거죠. 오, candy store. Savannah Candy 아까. 아, 이게 fudge에다가 초콜릿 코팅 했나봐. Wow. Key lime 이거 맛있겠다. 음. 여기 되게 애들이 좋아할 만한 모든 종류가 다 있다. 어, 이거 봐. 크리스마스 theme. 와, 이거 진짜 먹을 거야? 음.
What is that?
나.
Is that like
여기 완전 애들이 들어오면은
Do they have
동네에서 똑같이 파는 건데.
Can I get
자, 여기 애들 아이스크림 사줘서 먹으면서 기운이 좀 나. <laughs> 이 카메라가 나만 본다. <laughs> 자, <laughs> 기운이 좀 나?
네.
<laughs> 역시 아이들은 좀 단 거를 먹여놨더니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 예, 저는 뭐 단 거를 그렇게 먹고 싶진 않고, 어, 배도 그냥 뭐 별로 많이 안 고프네요, 생각보다. 와, 여기가 City Hall. 그래도 여러분 나름 이 city의 분위기가 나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차도 다니는 소리도 들리고 사람들도 여기 뭐 tourist랑 local들이랑 다 이렇게 좀 섞여 있긴 하지만 그래도 분위기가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palm tree 너무 반갑다. 정말 정말 반갑다, palm tree. 아, palm tree 봐도 기분 되게 좋아진다. 짠따라. 재밌습니까? 재밌습니까? 네. 맛있습니까? 아, 여러분 여기 지금 보니까 다 이런 장면들이 왠지 봄 기운이 벌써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봄에 봄에, 봄에, 봄에 이렇게 아니면은 가을 밤에 오면은 너무 막 사랑에 빠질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아, 사랑에 빠져본 적이 너무 오래돼갖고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그래도 여튼 참 아름답고 낭만이 있어요. 아, 저기 트롤리 지나가네.
I'm gonna 엄마.
Oh, no, you you're gonna be in beginner band.
저희 지금 여기서 되게 유명한 Forsyth Park라는 데가 있거든요. 그 공원으로 가고 있는데 이거 wisteria tree일까?
I know, but it doesn't matter. It's eighty.
이 나무가 되게 유명하대요.
But if it's Jordana eight,
이게 영상이나 어디 이런 블로그에서 봤을 때는 귀신 나올 것 같 <laughs> 그랬는데 막상 보니까 이쁘네요. 막상 보니까 이뻐. 막상 보니까 멋있고. 그러니까 사람은 직접 경험하지 않는 이상 함부로 평가를 해서는 안 돼. 저희 여기 공원에 드디어 도착했는데 어, 운치 있고 또 저희 동네에 있는 공원들이랑은 달라요. 다르게 예쁘고 좋네요. 여름에 오면은 엄청 막 후덥지근하고 많이 끈적거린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저희는 딱 좋아요. 한 이십 분 걸었거든요. 아까 거기에 있는 마켓에서부터. 그런데 아, 걸으면 운동 삼아 뭐 이십 분 걷는 거죠. 아, 예쁘다. 좋아요. 띠링. 쟤네는 <laughs> 아이스크림 하나 먹여놓고 좀 싸우다가 아이스크림으로 좀, 어, 좀 평화를 되찾다가 말을 너무 많이 하니까 이제 또 목이 마르다고, 아휴, 이제 저도 배가 좀 출출하네요. 막상 이렇게 보니까 분위기는 있어, 그치? 괜찮네. 아이고, 여기 나무에도 뭐라고 자기들 이렇게 커플 막 새겨놓고 이랬다. 아, 이쁘네. 헉, 저쪽도 이뻐.
Free shuttle을 탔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free shuttle, 그리고 여기 이렇게 노란 string이 보이는데 <laughs> 잘 안 보인다. 너무 커서. 벨 대신에 여기 string을 당기면 돼요.
Stop requested.
It's okay.
와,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이뻐? 이렇게 이렇게 착해. 나도. <laughs> 얘 봐, 너무 예뻐요. <laughs> 진짜 착하네. 어, 아리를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아리를 좋아해.
어, 아리를 좋아해. 우리 가서 맛있는 거 먹을 거야, 아리야.
알아.
Beach 가서.
그래도 그냥 이게 너무 신기해.
응, 어떡해. 저 port에서 slave들을 많이 들여와가지고 여기가 옛날에 프랑스 사람들이 있었대. 아마존 같아요. 그치? 가본 적은 없지만. 왠지 씨에스아이 마이애미.
National Geography에서 봤잖아.
음. Wow. 저희는 지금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는 길인데 여기에 그 Crab Shack이라고 해갖고 뭐 재밌는 식당이 있대요. 그러니까 해산물도 <laughs> 또 해산물이야. <laughs> 소피반은 맨날 해산물만 먹는다 <laughs> 그러시겠다. 해산물을 먹으면서 옆에 이런 습지 뭐 이렇게 조그만한 데가 있어서 거기 그 악어가 있대요. 막 악어 보면서 해산물 먹는 맛이 뭐 얼마나 다를지는 모르겠고 재밌을지 모르겠지만 거기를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 습지라서 중간중간에 파여서 우리 왜 옛날에 씨에스아이 마이애미 보면은 그 플로리다에서 이렇게 뭐 배 같은 거 타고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 늪이 있어요. 늪. 까만 늪. 사람 빠지면은 못 나오는 늪. 그래서 진짜 그 우리 어렸을 때 악어떼가 나온다 그거 있죠. 진짜 악어가 나올 것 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깜깜할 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여기 가로등이 별로 없어요. 여기도. 그래서 street lights가 별로 없으니까 밤에 운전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speed limit 오십오 마일이면 그래도 꽤 밟는 거거든요. 정말 조심해야겠다. 그치요? 여기 옆에 차 빠지면 오, 늪이 왠지 무섭잖아요. 그거. 오! 여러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Drive.
응? 여기 벌써 왔네요. 여기 보이시죠? The Crab Shack.
Know your destination is on the left.
잎에서도 있네.
What do y'all talking about?
나 크면은 cat 하나 나.
예! 아빠, 칠리. 근데 저 저기 gift gifting이 있지. 거기에 새들이 있대. I wanna go see them. 봐봐. Look, look. I wanna go see them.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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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Guys, look. It's a gator.
There's like alligator. Oh, what? Why'd you throw a cookie?
I didn't throw anything.
Oh, there's a cookie on the floor.
There's some over there. And look. There's a fake one over there and then a real one right next to it. See? There's none in the water right now, I think. Oh, there's one right there.
어우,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 근데 또 코로나. 여러분, 그래서 여기 작은 컵에다가 이렇게 시켰습니다.
엄마, look. 봐봐. 음.
이렇게 한 상. 저희는 shrimp 위주로 시켰어요.
여러분,
아리는 이제 그 뭐지? 칠리를 하나 더 시켰고, 그리고 리아는 어, 뭐 시킨 건데요?
되게 맛있습니다. 음, clam chowder.
How's everything look over here, y'all? Everything's good.
되게 맛있어요.
여기 리아는 clam chowder를 시켰는데 엄마는 bowl이라 그래서 그 bread bowl이 <laughs> 나오는 줄 알았어. 근데 지금 여기 이제 밥 먹고 내 앞에는 왜 이게 다 있는 거야? 이게 밥 먹고 여러분 여기 중간에 이 trash 하는 거가 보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다 버리는 거거든요. 요 이렇게 먹고 나서 껍데기를.
먹고 나서 냠냠냠.
아하. 어. 그래서 이게 다 이제 disposable 일회용을 갖다 준 거죠. 맛있습니까?
네, 저기에 gift shop에 parrot이 있대.
그래?
저기 밖에는 alligator, 그리고 저쪽에는 고양이 내가 본, 본 거는 두 마리, 그리고 저 gift shop에는 parrot.
아, 그래?
그 고양이가 제일 귀여워.
이렇게 properly 섞어야지.
이게 지금 음식이 제가 보니까 우리 그 boiling crab 있잖아요. 그 케이준 스타일의 그거보다는 되게 싱겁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 위에다가 뿌리는 소스는 비슷비슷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번에는 그 꽃게는 안 시켰어요. 꽃게랑 그리고 홍합이랑 거기에 이렇게 crawfish라고 조그마한 가재가 있는데 그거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그 원래 양념장이 많아야 맛있는 건데 그래서 예, 그건 빼고 저희는 이번에는 감자랑 옥수수랑 그리고 소세지랑 이제 그 새우 있는 것만 시켰어요. 음, 어, 괜찮다. 저는 이렇게 막 양념 맛이 너무 센 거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런 분들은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라면 스프로 <laughs> 따지자면은 이게 스프 같은 게 뿌려져 있어요, 시즈닝이. 근데 막 진한 매운 신라면 막 맛있지, 신라면으로. <laughs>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순한 맛 진라면 정도? 아니면 그거보다 좀 더 순한 스낵면 정도? 껍질도 되게 얇아갖고 부들부들해서 껍질까지 먹어도 될 것 같아요.
They just hand us chunks of butter.
그래서 여기 이렇게 whipped 된 버터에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이제 내일 대박 버터 살 찌고 막 이러는 거죠. 버터 기름 잘잘. <laughs>
여기 trash can에 middle에 있으니까 편해.
음. 은은하게 파슬리 향이 나는데 파슬리 향이 맛있다. 어떤 부분은 또 되게 짜. twenty twenty-four.
Or cheers.
Cheers.
Here's some they share. 감자가 맛있다. Oh, there was a fork. I didn't know that.
네, 여러분, 저희 거의 다 먹었지는 않았는데요. 좀 남았어요. 왜냐면 어, 음식이 처음에는 안 짠 줄 알았는데 먹다 보니까 어, 엄청 그 시즈닝이 짜더라고요. 근데 좀 남아서 저희 싸갈 거고요. 이렇게 다 해서 먹었는데도 어, 백 불 남짓 나왔어요. 백일 불 육십오? 그러니까 그렇게 막 비싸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아틀란타에서 먹거나 엘에이에서 먹었으면 정말 많이 나왔을 텐데, 그쵸? 별로 크게 막 비싸다는 느낌은 안 들고 요즘엔 이 팁 문화가 조금 약간 이슈가 있거든요. 네. Thank you.
You're welcome.
음흠. 아, to-go box 한번 화려하게 주네요. <laughs> 아니, 아니 여기 통이 큰가 사바나가? <laughs> To-go, to-go box 우리 보통 이런 거 상상하지 않는데, <laughs> 그치? 우리 보통 to-go box 얘기하면은 이렇게 조그마한 플라스틱이나 스타이로폼으로 된 거 생각하거든요.
These don't talk, right? They're parakeets.
Ah, but that one talks to me.
얘가 very mean이래.
Hi. Hello. Hello.
Do not trust him. He likes to drive.
Hello. Hi.
Dang, that one, that one's
You like it?
That one's glaring at me.
It's just nodding at me. You like it? Its tongue is black.
어, 신기하다.
여러분, sunrise는 아니지만 sunset. Enjoy. 그 한국에 있을 때는 여러분 우리가 새해 해돋이를 보기 위해서 정동진 뭐 이런 데를 가잖아요. 근데 제가 올해는 유난히 그 해돋이를 굉장히 보고 싶더라고요. 오랫동안 못 봤어요. 올해는 유난히. 그리고 제가 아마도 이번 연말에 너무 많이 아파서 그럴 수도 있어요. 굉장히 많이 막 앓았는데 코비드보다 더 심한 감기. 근데 앓고 나니까 되게 뭔가 새로운 거를 막 보고 싶고 그 중에서 새해에 해돋이가 되게 보고 싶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건강, 완전 건강. Happy New Year, 여러분.
No, it's gonna be way too. Oh, I got a
이 바닷가 이름은요, Tybee Beach라고 해요. T Y B E 해서 Tybee라고 하는데, 아우, 마치 엽서에 나올 만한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laughs> 좋다. 바닷가가 참 고요해요. 겨울인데 여기가 지금 칼바람처럼, 아시겠지만 여러분 바닷가는 겨울에 정말 칼바람, 몸에 막 완전 찌르는 바람이 불잖아요. 머리 속까지 아픈. 근데 바람이 따뜻해요. 봄날처럼. 그래서 천만 다행이에요. 오늘 온 게. 감기 끝이고 또 다음 주부터 일을 막 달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걱정했어요. 너무 또 감기가 다시 도지는 거 아닌가? 그런데 딱 좋아요. 완전 좋아. 왠지 새해 시작이 좋아. 아, 파도 소리도 좋다. 아, 좋다. 우와, 여기 조개 shell이 왜 이렇게 많아? 야, 네가 원하는 shell 여기 다 모여있다, 리아야. 리아야, 그냥 이렇게 가져가면 다 shell이야.
와.
<laughs>
근데 예쁜 거는 줄게. Like 이런 거.
너처럼?
응. 와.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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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 나가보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뜨는 해만큼 우리 아주 아주 활기차게 새해 시작해보아요. Happy New Year!